강유정 대변인입니다. 네. 에스피씨 여덟 시간 초과 야근 폐지와 관련한 브리핑입니다. 강유정 대변인입니다. 지난 금요일 이재명 대통령이 산업재해 근절 현장 노사 간담회를 진행했던 에스피씨 그룹이 여덟 시간 초과 야근을 폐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앞서 있었던 현장 간담회에서 이 대통령은 에스피씨 그룹 노동자들이 비슷한 사고로 잇따라 목숨을 잃은 원인이 심야 시간대 장시간 노동일 가능성에 주목했습니다. 일주일에 나흘을 밤 일곱 시부터 아침 일곱 시까지 열두 시간씩 일하는 게 가능한지 의문이 든다라고 거듭 질문하면서 생명을 귀히 여기고 안전을 위한 비용을 충분히 감수하는 사회가 되어야 한다는 바람과 당부를 전한 지 이틀 만에 에스피씨 그룹이 변화로 답한 셈입니다. 노동자의 생명과 안전을 담보로 한 기업의 이윤 추구는 어떤 이유로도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생업을 위해 나간 일터에서 우리 국민들이 다치거나 목숨을 잃는 후진적 사고는 이제 근절되어야 합니다. 이재명 정부는 오이시디 산재 사망률 최상위라는 오명을 벗고 행복하고 안전한 일터를 만들기 위해 모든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혹시 질문 있으시면 받겠습니다. 따로 특별한 질문 없으실까요? 네.
네, 안녕하세요. 매일 노동뉴스 연윤정 기자입니다. 그 두 번, 두 가지 질문을 좀 드리겠는데요. 오늘 에스피씨가 추가적 계획을 내놓기는 했지만 이제 과거에도 좀 비슷한 사례가 있었고 이제 조치를 했음에도 또 이제 그 산재 사망이 일어났던 사업장이거든요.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계속적인 정부의 이런 좀 감시 감독이 계속 필요하지 않나 싶은데 이 부분에 대해서 대통령실 입장이 좀 궁금하고요. 또 하나는 이제 대통령님께서 에스피씨에 가시기 전부터 뭐 포스코 광양 제철이라든지 태안화력발전소라든지 여러 많은 그 산업재해 현장에서 대통령님 방문을 좀 희망을 했거든요. 그래서 추가로 또 이런 산재 사망 현장 방문하실 계획은 없는지 궁금합니다.
그 오늘 브리핑의 가장 그 중요한 지점은 거듭된 산재 사망 사고가 일어나는 중대재해 피해가 일어나는 사업장을 방문했고 그곳에서 어, 과도한 어떤 노동시간 내지는 연속근로가 문제가 될 수 있음을 지적했고, 이 지적에 대해서 어, 기업이 움직임을 보였다라는 점입니다. 그리고 가장 큰 그것의 동의는 어, 일하는 곳에서 사람이 생계를 유지하기 위한 일터에서 생명을 잃어서는 안 된다라는 이재명 대통령의 어, 오랜 생각, 그리고 지금도 여전한 생각이 조금 일부 반영되었다라는 점이고요. 기자님께서 물어보신 그런 과거에도 비슷한 사례가 있었으나 어, 계속 발생한 것이 있다라는 부분은 조금 더 언론인들이 더 집중해 주셨으면 하는 부분도 있고, 그리고 한편으로는 새로 임명된 고용노동부 장관을 통해서도 좀 더 우리가 유심히 들여다봐야 할 부분이고, 가장 중요한 것은 대통령의 행보가 가진 메시지가 어, 실제로 기업을 움직이고 그리고 산업으로 인해 일하러 나간 곳에서 재해를 줄일 수 있는데 어, 영향을 미쳐야 한다라는 이재명 정부의 기조를 한 번 더 확인드린 셈이라고 보시면 될 듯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떤 산업재해 현장을 더 방문할 것이냐의 문제는 어, 저희가 아직은 확답을 드릴 수 없지만 만약 그런 행보가 있다라면 어, 저희가 그 엠바고 걸고 말씀드릴 거고요. 어, 가장 중요한 건 이재명 정부의 가장 주요, 가장 주요한 관심사는 생명과 안전이라는 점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저 티비조선 최민식입니다. 이번 대통령께서 에스피씨 공장 방문하셨는데 그러면 이제 앞으로 여덟 시간을 넘어가는 초과 야근은 대한민국에서는 어, 인정되기 어려운 것이라고 보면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대통령의 뜻이 좀 그런 방향인지 궁금합니다.
네, 안전한 사업장을 만들어서 일하러 가서 생명을 잃지 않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는 게 대통령의 의지이자 뜻이고요. 어, 그 부분에 있어서 어떤 노동시간이 가장 안전한 것이냐의 문제는 좀 더 입법과 그리고 행정 부분이 좀 더 고민해야 될 부분이고, 그 행보가 생명과 안전을 중시하는 메시지 전파이지 어, 어떤 선을 정하고 이걸 넘으면 무조건 어, 벌칙이야라는 식의 그런 확정적 움직임은 아니라고 <laughs> 말씀을 드리고요. 대통령의 행보 자체가 사회적으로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어, 산업재해의 그런 후진성을 극복하고 한편으로 안전한 사업장을 만드는데 대통령이 시간을 내고 더 마음을 할애해서 그 변화를 이끌어내고자 노력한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지점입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선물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되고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은 여기 보시는 삼성전자 뉴스를 보고 어떤 생각이 드세요? 아니면 정치인들의 뉴스, 날씨 뉴스를 보고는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뭐냐 하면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지금은 반도체 섹터를 눈여겨보셔야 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겁니다. 반도체 내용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반도체 관련주들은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 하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있게 챙겨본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죠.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었고요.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구독이라고 보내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반도체 관련주 중에 가장 크게 급등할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한미 반도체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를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 문자 발송으로 이 한미 반도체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이렇게 다섯 배 이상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왔습니다. 백만 원만 투자를 했어도 무려 오백만 원이 넘는 수익금이 생긴 거죠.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한미 반도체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고 말씀을 드리겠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으로도 이천이십사 년, 이천이십오 년 계속해서 기대해볼 섹터는 에이아이입니다. 그 중에서도 에이아이 반도체는 그 누구도 부정할 수 없는 미래 성장 산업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에이아이 반도체 종목 중에 앞으로 크게 대장 역할을 하면서 열 배 이상 급등할 수 있는 텐배거 종목을 지금부터 열심히 추적해야 한다는 겁니다. 큰 돈을 투자하지 않더라도 월급의 일부분 아주 소액이라도 이 종목을 모아가야 수백 퍼센트의 수익률을 손에 쥘 수 있는 것이죠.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시는 이 유튜브 또한 에이아이 반도체와 아주 밀접한 연관이 있고 반도체야말로 대한민국의 핵심 산업으로 앞으로 더더욱 시장은 성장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리고 있냐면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에이아이 반도체 관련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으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건데요. 그 문자를 받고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지인분들에게 말씀을 해주셔도 되고요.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렵다 하시는 분들은 이 종목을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요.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없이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겠죠? 제 번호 공일공 이오일사 오구삼공 번으로 구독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하나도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